미치겠네, 진짜 이분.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대수술 들어가야 돼요. 각인서를 오픈해야 되고요. 유물 강화도 해야 되고요. 비급서도 오픈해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태고 이 반지 잠깐만. 아니, 잠깐만. 훈이대디님, 이 반지는 왜 강화를 도대체 안 한 거야? <laughs> 여러분들은 <laughs> 신캐 아처를 보고 계십니다. 아니, 이런 것들도 왜 안 먹이는 거야? 이거 왜 안 먹이는데? 이거는 또 왜 강화를 안 하고? 버프도 없어서. 아니, 버프가 있든 없든 간에 공격력이든 방어력이든 1이라도 올라가잖아요. <laughs> 아, <laughs> 다 꺼내. 이건 뭔데? 황금 가면. 아, 도부미님 어서오세요. 아니, 이건 또 뭔데? 미확인 비급서. 미확인 비급서도 안 깐, 아, 진짜. 아, 이분 진짜 미치겠네, 정말.
예쁜 도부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아, 그래. 존버는 당연히 뭔가 목적이 있는 존버는 이게 존버인데 제가 말하잖아요. 이렇게 모아놓는 거는 모아놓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지만 목적이 있는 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으시면 이게 존버인데 목적이 없이 이렇게 모아두시는 건 방치라고 그러잖아요. 방치. 이거는 진정한 존버맨이 아니라 진정한 방치맨이야, 방치. 자, 일단, 자, 그럼 풀투력을 봐봐요, 여러분. 자, 훈이대디님이, 수술 전에는 투력이 20614였어요. 이제 수술을 해볼게요. 수술을 해야 돼. 아, 이 교본도, 그래. 이 교본도 그냥 먹어. 훈이대디님 캐릭터가 이제 내 손에 온 이상 나는 막 쓸 거야. 막 쓰자. 이거 유물상자도 있네. 유물상자도 꺼내고, 다 꺼내, 다 꺼내. 이건 진짜 대수술이다. 우두지식이 3000이고, 토벌권 4만 장? 아니, 40만 장? 석판 40만 장? 3주년 대비 존버 중. <laughs> 유물 파편 아예 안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3주년을 존버하시는 분, 후니데디님. 우리 3주년을 존버하고 3주년을 기다리고 계신 존버맨 후니데디님. <laughs> 자, 수술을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각인서부터 까볼게요. 각인서 17장 있거든요. 이 각인서 17장을 한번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와우. 와우. 은하 8천억 맞냐고요? 유일 17장일 듯. 아이, 왜 그래요? 순냥님 컨설팅 조건 걸어야 될 것 같다고요? 네, 어떤 조건? 제발 쉬면 진짜. 아! 태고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이거 각인서는 깔 때 영롱한 소리를 들어야 돼요. 네, 소리를 최대 볼륨을 해야 돼. 자, 각인서 까겠습니다. 17장. 아니, 2장부터 먼저 갈까? 2장부터 먼저 가자. 어? 아, 두 번 반짝인 것 같은데? 아니야, 두 번 반짝인 것 같은데? 아니네. 아니네요. 유일이네요. 자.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 아니, 한 번도 올. <laughs> 아니.
이응이응 똥손.
아, 이 수술 대실패인데? 아, 이거 의료사고 났어. <laughs>
똥손 핵똥손 키역.
아, 이거 의료사고야, 의료사고. 아니, 나 이렇게 나온 적이 없는데. 아니, 진짜. 아! 이거 완전 뭐야. 아, 진짜. 어떻게. 수술 전보다 수술 후가 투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쩔 거야?
아, 진짜 이게 어쩔 거야.
<laughs> 각인서 핵망했다. <laughs> 어떡해. 메스로 절개하고 봉합을 안 했다. 자, 가겠습니다. 아이브 고대 유물. 예, 비급서는 그냥 저기 재물이었다고 생각하고, 비급서는 재물이었고, 아니 각인서는 재물이었고, 이제부터 유물부터 제대로 해볼게요. 자, 유물 가겠습니다. <laughs> 절개만 한다. 열기만 열어. <laughs> 제발 안 돼. 파괴란 없다. 아씨. 아씨. 아, 진짜. 수술 전으로 돌려줘. 아, 그럼 이거라도 까보자. 반지, 목걸이, 귀걸이, 허리띠 중에서 진짜 귀걸이, 목걸이, 허리띠. 귀모커, 귀모커, 귀모커. 언니 사막가러 가신다고요? 언니 가지 마세요. 언니 좀 도와줘요.
반지.
롤백하라고요? <laughs> 제발. 아, 귀모커, 귀모커, 귀모커! 귀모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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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모커! 제발 살려줘. 이번 수술은 성공해야 된다. 귀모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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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귀걸이다. 아, 다행이다. 아이씨. 귀걸이, 씨, 귀모커 중에 제일 낮은 거 나왔네. 아이, 그래도 반지 팔찌 아닌 게 어디냐. 귀걸이. 아, 너, 아이씨. <laughs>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초밥 갈게요. 초밥, 초밥. 이제 초밥이 남았다. 나에게는 초밥이 남았다.
절개 안 하고 또 다른 곳을 봉합하신다. 에엠. 인생을 거꾸로 가는 느낌이라뇨. 아니, 아직 투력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예쁜 푼던 김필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투력 그대로예요.
하트 뿅뿅.
정체가 됐을 뿐 투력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아직 계정 파괴되지 않았어요. <laughs> 푼다님, 필기님 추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 아직 파괴 안 됐어요. 에엠. 출발할게요. 54개. 미래가 파괴되었다. 간다! 아, 제발. 여기서 상타 치자. 아, 제발. 여기서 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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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강. 여기서 시강! 아, 제발요. 미래가 없어졌다고? <laughs> 아, 10대면 다른 곳은 자연치유 가능. 아, 제발. 아니야. <laughs> 어떡해. 아, 20개밖에 안 남았어. 아, 제발 붙어줘라, 제발. 아, 제발. 9강 정도까지는 해줄 수 있잖아.
핵동손.
컨설팅에서 투력이 떨어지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냐고요? 그렇죠.
예쁜 용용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용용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도 먹방 중.
<laughs>
예쁜 별새로이님 추천.
아, 진짜. 미치겠다. 수술 전, 수술 후, 변화 없음. 아, 난치병이야. 회복 불가능. 아, 투력이 똑같아. 아,
변화가 왜 없음 미래가 사라졌는데.
공기라도 먹여서 투력을 올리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두니까 현타가 오잖아요. 바로바로 썼으면 충격이 덜했지. 이렇게 모아두니까 한꺼번에 충격이 오잖아요. <laughs> 그래, 어떻게든 살려볼까? 자, 행운의 상점 2개라도 해서 여기서 비급서가 나오면 돼.
난 반순냥파다.
여기서 비급서! 아. 토벌권 천장! 오! 3주년 존버를 위한 토벌권 천장을 마련해줬습니다, 본주님. 지금 훈이대딘, 지금 환자분을 위한 토벌권 천장을 준비해뒀습니다. <laughs>
예쁜 타노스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하트 뿅뿅.
그 와중에 훈이대디님 좋대. 정신과 맞냐고요? <laughs> 예, 정신병원인가? 아이씨. 아니, 이걸로 위로가 될 리가. 대리 성공하고 훈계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멘탈 나갔다. 아이씨, 우리 팬티님 날 너무 잘 알아. 아, 나 훈이대디님 되게 갈굴라고 했거든. 이렇게 존버 많이 했다고. 이렇게 존버하면 어떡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하면 투력이 안 오르잖아요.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예쁜 훈이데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하도 순냥.
내가 잘못했네. 아, 네, 수장님 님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멘붕 왔어. <laughs> 써도, 마하님이 써도 전투력이 안 오를 걸 알고 <laughs> 존버를 한 거였대. <laughs> 훈이대리님 대리 맡겨줘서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투력을 좀 올려줬었어야지.
아까 오더니 핵똥손들.
내가, 아이, 훈이대리님 진짜, 아, 정말 이러면서 딱 내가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했는데, 아, 이거 뭐 체면이 안 쓰네.